안녕하세요. 천안의 캠핑카제작소 대독컴퍼니입니다. 아, 오늘 영상은 그 제가 많이들 하는 설비 차량들 하수구 뚫는 차량 작업을 했고요. 아, 코 먹지 말라 했는데 아, 죽겠네. 아주 비염 때문에. 코 이제 그만 먹을게요. 그냥 콧물이 그냥 나오게 할게요. <laughs> 어, 무시동 히터 작업을 했고요. 그 설비 하시던 분이시래요. 하수도 설비, 그 배관하고 수도하고 그쪽에 하시다가 이제는 하수구 막히는 것들, 예, 그런 것들 장비라 이제 얼지 말라고, 겨울에 얼지 말라고 그래서 오늘 이 점 오 톤 무시동 히터를 처음 장착을 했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보시고 오겠습니다. 이따 뵐게요. 네, 오늘 작업한 차량은요, 어, 이 점 오 톤, 어, 설비 차량이에요. 무시동 히터 하러 오셨고요. 옥천, 논산, 저기 거기 젓갈 유명한데?
강경.
강경 그쪽으로 해서, 예, 이게 하수구 막힘, 설비, 뭐 녹이는 거 뭐 그런 게 전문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예, 그쪽으로 필요하시면은 차 꼭 전화하셔서 꼭, 꼭 불러주십시오. 그리고 오늘 작업한 내용은 무시동 히터를 오 킬로그램짜리 장착을 했어요. 이걸 설비차 고압이 얼어서 터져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무시동 히터 오 킬로그램짜리 장착을 했습니다. 이건 부피가 워낙 커, 크고 공간 제약이 없으니까 용량을 좀 큰 걸로 달았어요. 그리고 밑에 작업한 거는요, 밑에 여기 까치발 됐어요. 이렇게. 왜냐면 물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까치발 했고요. 그리고 요 밑에, 요 밑에는, 예, 요 밑에 이렇게 배기구 나오고, 이렇게 하고 흡기 나와서 펌프하고, 앞에 연료는 이런 식으로 구멍 뚫어서 이런 식으로 뺐습니다. 이렇게 필터 있고요. 그리고 전기는 이십사 볼트로 이쪽으로 빼서 이러고 쫙 타가지고 저희 저선관 해가지고 쫙 타서 이쪽에다 연결해 드렸습니다. 그러면 인사메타가 마무리 짓게요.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? 어, 이게 설비에 들어간 펌프 있잖아요. 하수구 뚫을 때 쓰는 펌프. 그게 겨울에 되면은 얼어요. 탑차는 더 심해. 운행할 때도 뒤에가 따뜻하지를 못하니까 그 호스가 얼어버리면은 그날 일을 못하는 거예요. 뭐 스팀기로 녹인다고 해서 뭐 한 삼십 분이면 녹인다고 얘기를 하는데 일이 안 되는데, 근데 문제는 펌프가, 펌프 자체에서 그 얼어버려서 터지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번에는 어떤 분은 몇백 들여가지고 수리하신 분도 있더라고요. 그 자체의 그 압력, 그 밸브 쪽이나 밸브 쪽에서 깨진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러면은 뭐, 뭐, 뭐 며칠 일당 그냥 날아간다고 얘기하더라고요. 그것 때문에 이분 또 논산 분이시고 날씨가 너무 추워지는, 그러니까 논산 같은 경우는 시골이다 보니까 더 추워지는 경우가 있어서 그것 때문에 작업을 했습니다.
아, 어, 내일은 음, 전기차, 어, 내일 모레지. 내일 모레 전기차 또 들어오고요. 뭐 그때 또 찾아뵐게요. 오늘도 어머니 식당 가서 또 일을 해야죠. 오늘도 고생을 대전, 아니 천안, 대전이래. 아이씨, 아직 천안의 캠핑카제작소 대독컴퍼니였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. 둘째 주 때 무상 점검 일정을 잡아서 공지를 하겠습니다. 그러면 그때 뵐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